이제 그 다음 뭐 해야 되냐면은 만약에 추가가 안 될 때, 그러니까 서버가 꺼졌을 때 오류가 날 거 아니에요. 거기에 대해서 좀 대비를 해야 됩니다. 거기에 대한 대비가 현재는 안 돼 있어요. 어, 이렇게 이게 오류가 사백 이상에서 뭐 육백 이하다 하면 또 오류가 났다. 그러면 에러를 발생시키고 어, 요 안에서 이걸 try로 감쌉니다. try. 에러가 발생하면 에러 메시지를 출력하고 window reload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제가 이걸 한번 이 서버를 꺼보겠습니다. 서버가 꺼졌을 때, 켜졌을 때는 자, 에프포 키 눌러볼게요. 잘 나오죠? 하지만 컨트롤 C 눌렀을 때는 에프포 키 눌렀을 때 그쵸, fail to fetch. 그 다음에 네, location reload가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잠깐만요. 자, 이거는 제가 debug mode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아무튼 이거는 fail to fetch 이렇게 나오죠. 네, 계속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참고로 location reload가 참고로 여기서는 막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저는 요거 하기 전에 일단 로딩 중을 먼저 한번 만들게요. 네, const is loading set is loading. 아, 일단 일단 요거는 네, 요거는 이걸 먼저 한 다음에 하시죠. 이렇게 한 다음에 fetch가 하나 더 있죠.
일단은 요거를 try에 감싸시고 네, 일단은 이렇게 오류가 나면은 이렇게 오류 메시지가 뜨고 음, 재시작하도록 그런 식으로 다시 만들었습니다. 됐습니다.